그날 나는 내 손으로 장롱을 열었다. 남편이 떠나던 날보다 더 참혹했다. 세상에서 제일 따뜻해야 할 가족이 내 마음을 제일 먼저 훔쳐갔다. 아들은 늘 바빴다. 회사가, 회식이, 보고서가 이유는 많았다. 며느리는 그 사이에서 외로움을 돈으로 메웠다. 쇼핑으로, 명품으로, 카드로. 나는 그저 집 한켠에서 조용히 늙어갔다. 그런데 내 노후를 지탱하던 마지막 금빛 기억마저 사라졌을 때 나는 비로소 깨달았다. 드라마 같은 우리 옆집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의견 달아주세요. 며느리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문이 닫히는 소리가 허리까지 내려앉았다. 현관 도어락이 잠기는 띡 하는 소리가 드라이버로 나사를 바짝 조이는 소리처럼 들렸다. 서른 해를 산 집이었다. 여름 장마철에 빨래가 마르지 않던 세입자 시절부터 겨울 새벽, 김이 새던 창틀을 테이프로 막아가며 버티던 초년, 남편과 아이가 웃던 저녁. 그 모든 소리가 그 문틈으로 빨려나가는 것 같았다. 나는 신발끈을 다시 매는 척 허리를 숙였다. 숨이 어질어질했다. 어머니, 오피스텔이 병원도 가깝고요. 엘리베이터도 있고 혼자 계시기 딱 좋아요. 며느리의 톤은 친절했지만 단정했다. 마치 이미 결제가 끝난 사안처럼. 아들은 한 손으로 서류 가방을 들고 다른 손으로 휴대폰을 만지작거렸다. 엄마, 이번 주 사장 프레젠테이션이라 내가 주말에 갈게요. 나는 말했다. 그래, 고생 많다. 밥은 챙겨 먹고. 그 말이 내 입에서 나오는 순간 속이 비었다. 내가 나에게 건네는 안부 같았다. 택시 창밖으로 아파트 단지가 뒤로 밀렸다. 분홍빛 유치원 담장, 오래된 구멍가게 간판, 겨울 햇살에 반짝이는 골목. 나는 유리에 이마를 댔다. 여보, 나 이제 어디로 가야 해? 답 대신 오래된 기억들이 스쳐갔다. 장롱 깊숙이 감춘 천주머니, 남편이 내 손목에 걸어주던 금목걸이, 혹시 몰라서라며 웃던 얼굴. 그때는 몰랐다.
그 혹시가 이런 모양으로 돌아올 줄은. 오피스텔 현관은 유리로 반짝였다. 경비실 앞을 지나 엘리베이터를 타자 내 그림자가 벽에 두 개로 겹쳤다. 새 집은 냄새가 없었다. 냄새는 사람이 만드는 것인데 나는 아직 사람이 아니었다. 캐리어를 열고 제일 먼저 남편 사진을 꺼내 창가에 세웠다. 여보. 입술이 조금 떨렸다. 텔레비전을 켜니 웃음소리, 광고, 뉴스가 찢겨 나왔다. 낯선 방음재를 탄 소리들이 방안을 둥글게 돌았다. 엄마, 잘 도착했어요? 아들의 목소리가 가볍게 튕겼다. 응, 괜찮아. 오피스텔 깨끗하죠? 불편한 거 있으면 말해요. 그래, 괜찮아. 전화를 끊자 바로 고요가 돌아왔다. 나는 물을 끓이고 컵라면 뚜껑을 반만 열었다. 김이 올라오자 순간 집 냄새가 났다. 부엌 타일 사이에 스며든 국물과 양파, 김치볶음 냄새. 잠깐이었다. 김은 금세 사라졌다. 밤이 깊자 손바닥으로 장롱 문을 쓸었다. 문짝이 얇게 떨렸다. 장롱 깊숙이 이불 사이에 천주머니를 다시 눌러 넣었다. 목걸이와 반지의 금속끼리 닿는 감촉이 손끝에 닿았다. 혹시 몰라서라던 남편의 목소리가 귓속에서 울렸다. 나는 문을 닫고 보조쇠를 걸었다. 쇳소리가 안심처럼 느껴졌다. 바로 그때였다. 문틈을 타고 지나가는 누군가의 발소리가 착각처럼 들렸다. 복도에는 아무도 없었다. 착각이면 좋겠다고 그때는 정말 그렇게 빌었다. 며느리를 처음 봤을 때 고개를 바르게 숙이는 아이였다. 어머니, 김치 진짜 맛있어요. 작은 그릇까지 가지런히 놓던 손끝이 예뻤다. 명절 첫 해, 우리는 함께 만두를 빚었다. 어머니, 모양이 다르네요. 사람이 다 다르니까. 우리는 웃었다. 몇 해가 지나자 변한 건 내 허리만이 아니었다. 아들의 퇴근은 늘 늦고 회식은 늘 예정에 없었다. 여보, 오늘도 이 차야? 이번만. 그 이번만이 달력을 통째로 지웠다. 주말 아침이면 아들은 티비 앞에서 잠들어 있었다. 며느리는 텅 빈 식탁을 정리하며 낮게 중얼거렸다. 나는 언제 밥 먹는 소리를 듣지. 나는 싱크대에 접시를 세우며 말했다.
남자라는 게 다 그래. 일할 때는 또 일만 보지. 며느리는 입술을 깨물었다. 그게 항상 이유가 되네요. 그녀는 스스로를 꾸몄다. 새 구두, 새 가방, 새 폰. 어머니, 요즘은 이 정도는 기본이에요. 나는 대꾸하지 않았다. 계단을 오르다 무릎이 시큰거릴 때마다 기본이란 단어가 마음을 눌렀다. 어느 날 우연히 봉투를 보았다. 아들의 월급에서 빠져나간 송금 내역. 받는 사람은 며느리의 친정. 엄마, 그 집이 요즘 좀 힘들대요. 내가 조금 보태. 너도 빠듯하잖니. 내가 선택했어요. 그 말은 어른의 말이었으나 책임의 무게를 가볍게 말하는 방식이기도 했다. 집은 점점 아이들 물건으로 채워졌다. 어머니, 소파는 치울게요. 애들이 넘어져서 다쳐요. 남편과 골랐던 팔걸이에 커피 얼룩이 선명한 소파였다. 이건 좀 안전이 먼저죠. 다음 날 소파는 사라졌다. 거실엔 미끄럼틀과 작은 텐트가 들어왔다. 나는 텐트 지퍼를 올리다 멈췄다. 지퍼가 금방 망가질 것 같았다. 그때 며느리가 말했다. 요즘 애들 키우는 건 공간 싸움이에요. 우리가 숨을 못 쉬어요. 나는 내 숨을 세어봤다. 내 숨은 오래전에 얕아졌고 요즘은 더 얕아지는 중이었다. 오피스텔로 옮긴 뒤에도 며느리의 목소리는 따라왔다. 어머니, 거기 전자레인지 잘 돼요? 세탁실 환풍기는요? 응, 다 괜찮아. 제가 다음에 들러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어르신 집은 깔끔해야 해요. 정리란 말이 편리하게 들렸다. 동시에 불안했다. 내 물건의 자리를 그녀가 아는 것 같아서. 아들은 늘 같은 톤이었다. 엄마, 이번 주는 지방이야. 그래, 몸 조심해라. 엄마도 병원 가까우니까 검진 받으시고. 말은 다 맞았다. 그런데 어디에도 내 표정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다. 나는 전화기를 내려놓고 남편 사진을 정면으로 돌렸다.
여보, 때라는 게 지나가면 돌아오긴 하나요. 사진 속 미소는 늘 같은 각도였다. 정답을 가진 사람처럼. 그날 이후 작은 것들이 사라졌다. 싱크대 수세미가 다른 색으로 바뀌어 있고 내가 접어둔 행주가 반듯한 직사각형으로 개어져 있었다. 커튼 고리가 내가 걸어둔 쪽이 아니라 반대쪽에 걸려 있었고 베란다의 공기청정기 필터 덮개가 아주 살짝 열려 있었다. 처음에는 내가 깜빡한 줄 알았다. 나이 들면 자주 겪는 일이라고 스스로를 타일렀다. 현관 앞에 갈색 머리카락 한 올이 보였다. 쓸어버리려다 멈췄다. 며느리는 염색을 한다. 나는 그 머리카락을 휴지에 싸서 쓰레기통 깊숙이 넣었다. 그날 오후 며느리에게 전화가 왔다. 어머니, 요즘 괜찮으세요? 거기 습해요? 제가 가서 욕실 실리콘 곰팡이 제거해 드릴게요. 굳이 안 와도 돼. 가까워요. 오며 가며 들르면 되죠. 열쇠는 어떻게 해? 지난번에 잠깐 봤잖아요. 아, 그건 그냥. 그 그냥이 길게 늘어졌다. 나는 말끝을 다물었다. 주말, 아들이 들렀다. 장을 봐왔다며 밀봉 포장을 풀었다. 엄마, 우유는 일 리터, 달걀은 열 알짜리가 싸대. 이제 많이 못 먹는다. 그래도 냉장고에 있으면 마음이 편하지. 그는 웃었다. 그 웃음이 어렸을 때랑 같아서 마음이 아팠다. 아범아, 내 아내가 여기 온 적 있니? 가끔 청소한다고 들렀대. 엄마 혼자 지내는 거 걱정된다고. 그래. 말은 그렇게 했지만 손끝이 식었다. 저녁 무렵 현관에서 비누 냄새가 났다. 우리 집 비누가 아닌 향, 며느리에게서 나던 향. 나는 복도를 기웃거렸다. 씨씨티비가 없는 층이었다. 누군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급히 내려가는 발치가 보였다. 구두 굽소리, 잠깐의 머뭇거림, 그리고 사라짐. 문 앞에 서서 오래 귀를 기울였다. 문틈 사이로 낯선 숨결이 전날보다 진하게 남아있는 것 같았다. 그날 밤 장롱 문을 열었다. 이불을 한 겹, 두 겹 들쳤다. 천주머니가 손끝에 잡히지 않았다. 이불 사이를 눌러보고 옆선을 쓸고 바닥을 더듬었다. 손등에 먼지가 묻었다.
가슴에서 쿵 소리가 났다. 설마 방이 가볍게 흔들리는 느낌. 나는 털썩 주저앉았다. 창밖에서 구급차 사이렌이 멀어졌다. 머릿속은 가까워졌다. 며느리의 눈매와 금값 그래프를 보며 웃던 어조와 어머니, 노후엔 금이 최고예요. 그 말이 바늘처럼 반복 재생됐다. 아범아. 전화를 붙들었다. 엄마, 왜? 내 아내가 여기 왔니? 음, 가끔. 혹시 열쇠 엄마 의심하지 마. 걱정돼서 그런 거지. 그래. 그날 밤 나는 한숨을 길게 토해냈다. 얕은 잠이 들었다 깨기를 반복하다 새벽 네 시 문고리 쪽에서 미세한 철긋 소리를 들었다. 환청 같았다. 그러나 환청은 문턱에 발자국까지 만들지 않는다. 아침에 보니 매트 자리에서 뭔가 살짝 밀린 자국이 보였다. 사람의 살짝은 물건의 위치로 남는다. 그때야 결심했다. 돌려놓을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해야 한다고. 아침 아홉 시 관할 지구대에 전화를 걸었다. 금이 사라졌어요. 장롱 속에 넣어뒀던 금목걸이와 반지예요. 어르신, 최근 출입하신 분이 있나요? 며느리가 가끔 옵니다. 출입 기록이나 씨씨티비 확인해 보죠. 오피스텔 일 층 관리실에서 엘리베이터 기록을 뽑았다. 이름 대신 카드 태그 번호가 찍혀 있었다. 관리 직원이 모니터를 돌려 보여줬다. 지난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이 분, 금요일 오후 두 시 십팔 분. 화면 속 마스크를 쓴 젊은 여자가 모자챙을 내리고 엘리베이터에 오른다. 어깨선 손에 든 토트백, 굽없는 로퍼. 며느리였다. 어르신, 내부자 소지가 높습니다. 가족 간 분쟁이어서 더 조심스럽긴 한데 절차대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날 오후 경찰이 집에 왔다. 장롱, 현관, 창문, 금고, 자물쇠를 살폈다. 강제 흔적은 없고 열쇠 소지나 비밀번호를 아는 사람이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열쇠는 나는 말끝을 삼켰다. 며느리가 알고 있을 수도. 저녁 아들이 들어왔다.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다. 엄마, 경찰에서 연락 왔어. 그는 손으로 턱을 감싸쥐었다.
미안해. 그 한마디로 모든 게 설명됐다. 엄마, 아내가 그랬대. 돌려주려 했대? 그렇게 말했어. 그건 훔친 다음에 하는 말이지. 그는 고개를 숙였다. 엄마, 아내가 요즘 많이 힘들었어. 빚도 있고 친정도 내가 챙겼어야 하는데. 그래서 너 대신 내 걸 가져갔니? 아니, 그건 아니지. 그는 손사래를 쳤다. 엄마, 제발 이번만. 이번만이 몇 번째니? 나에게 이번만은 없어. 다음 날 며느리가 혼자 찾아왔다. 현관 앞에서 오래 서성이다 조심스레 들어섰다. 손에 작고 낡은 천주머니를 쥐고 있었다. 어머니 눈가에 번진 번들거림. 잘못했어요. 순간 욕심이 났어요. 무섭고 내가 너무 작아 보여서. 내가 작아 보일 때 남의 걸 훔치면 내가 커지니? 아니요. 그녀가 고개를 저었다. 그냥 내가 사라질 것 같아서. 그럼 남을 사라지게 했지. 내 목소리는 낮았지만 식탁 위 컵이 떨렸다. 경찰이 합의 여부를 물었다. 처음이라 반성한다. 변상하겠다. 서류에 적힌 문장들은 사회가 만든 온도의 말이었다. 나는 그 온도가 싫었다. 너무 미지근해서 이 상처에 소독약처럼 쉬지 않았다. 잠깐만요. 결정은 나중에. 내 사인은 비어 있었다. 그날 밤 아들과 며느리가 마주 앉았다. 거실 등은 환했고 공기는 딱딱했다. 며느리가 울먹이며 말했다. 여보, 나도 힘들었어. 당신은 매일 회사고 집에선 나 혼자 다 버텼어. 아들은 조용히 말했다. 그렇다고 우리 엄마 물건을 알아. 미쳤어. 근데 정말 잠깐만 빌리려 했어. 빌림은 묻지 않고 하는 게 아니야. 그는 얼굴을 두 손으로 감쌌다. 나는 벽시계를 봤다. 초침이 똑똑하고 규칙적으로 희망을 깨고 있었다. 나는 결심했다. 돌려놓을 수 있는 것은 물건뿐이고 무너진 건 관계라는 것을. 그리고 관계는 내가 아닌 그들이 책임져야 한다는 것을.
아침 햇살이 거실 바닥을 사선으로 그었다. 먼지가 빗줄기 속을 천천히 걸었다. 나는 커피를 내려 컵을 두 손으로 감쌌다. 문이 울렸다. 아들과 며느리가 함께 서 있었다. 며느리는 고개를 숙였고 아들은 입술을 깨물었다. 들어와. 둘은 문턱에서 신발을 벗고 조심조심 걸음을 옮겼다. 식탁 의자에 앉히고 나는 맞은편에 앉았다. 컵을 하나씩 밀었다. 뜨겁다. 조심해. 평소처럼 말했다. 평소가 끝나는 자리에서 먼저 내가 입을 열었다. 서로 말하자. 내 앞에서. 아들이 숨을 들이마셨다. 엄마, 아내가 잘못했어. 변상하겠대. 다시는 안 이럴 거야. 며느리가 곧장 이어받았다. 죄송합니다. 어머니. 변명 안 할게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변명은 듣고 싶지 않아. 침묵이 내려앉았다. 나는 두 손을 포겠다. 내가 가져간 건 금붙이였지만 사실은 내 자리였어. 며느리가 눈을 들었다. 자리요? 사람은 늙어갈수록 자리를 지키는 걸 배운다. 내가 오피스텔을 드나들며 내 물건의 자리를 바꾸고 결국 내 기억의 자리까지 밀어내던 그때 난 내가 사라지는 줄 알았다. 그녀가 입술을 떨었다. 어머니. 나는 아들을 보았다. 너는 내 아내를 이해하느라 나를 잊었다. 아들이 고개를 떨궜다. 엄마, 미안해. 미안하다는 말은 쌓이면 가벼워진다. 그래서 나는 행동을 보겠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벽에 걸린 남편 사진을 손으로 쓸었다. 여보, 잘 봐. 오늘 내가 우리 집의 문지기가 된다. 다시 식탁으로 돌아와 말했다. 이제 말할게. 너희는 이 집에서 나가라. 며느리가 숨을 들이켰다. 어머니, 합의 여부는 내가 결정하겠다. 법의 길도 열어두겠다. 그런데 결정 이전에 이 집에서만큼은 내가 법이다. 아들이 일어섰다. 엄마, 조금만 시간을. 시간은 충분히 줬다. 잠깐, 잠깐, 그러며 내가 밀려났다. 오늘은 내 시간이야. 며느리가 떨리는 손으로 가방을 챙겼다. 죄송합니다. 정말. 사과는 받겠다. 하지만 용서는 아직 아니다. 상처가 말라야 흉이 된다.
흉이 될 때까지는 너희가 아닌 내가 나를 지켜야 한다. 현관으로 걸어가며 아들이 돌아봤다. 엄마 합의해줘. 제발. 그 아이 감옥 가면 내가 고소한 건 도둑이 아니라 나를 사라지게 한 습관이다. 아들의 눈이 붉어졌다. 엄마, 내가 책임져라. 내 선택의 결과를. 나는 도어락을 풀고 문을 열었다. 차가운 복도의 공기가 들어왔다. 건강해라. 마지막 인사처럼 말했다. 며느리가 허리를 굽혀 인사했다. 죄송합니다. 아들의 발치가 문턱에서 잠시 멈췄다가 조용히 넘어갔다. 문이 닫혔다. 거실로 돌아오니 햇살 자리가 옮겨가 있었다. 나는 커튼을 활짝 열었다. 바람이 커튼을 밀었다 당겼다. 한동안 그 움직임만 보았다. 부엌에서 밥을 안 치고 콩나물국을 끓였다. 기포가 올라오며 뚜껑을 두드렸다. 그 소리가 오랜만에 집소리로 들렸다. 식탁에 밥을 놓고 국을 놓고 젓가락을 올려두었다. 혼자였지만 상은 꽉 찼다. 오후에 경찰에게 전화를 걸었다. 합의는 조금 더 생각하겠습니다. 변상은 받겠습니다. 처벌 불원서 아직 아닙니다. 수화기 너머 목소리가 낮게 응답했다. 네, 어르신. 충분히 고민하시고 결정하세요. 전화를 끊고 창밖을 보았다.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뛰었다. 누군가의 웃음소리가 멀리서 밀려왔다. 거실 한가운데 섰다. 이 집에서 제일 햇살이 오래 머무는 자리였다. 해질 무렵 아들이 혼자 다시 왔다. 초인종이 울리고 문을 열자 그가 말없이 서 있었다. 손에 작은 종이봉투. 엄마, 이자까지 계산한 변상금이야. 그리고 열쇠. 그는 내 손에 집 열쇠를 올려놓았다. 금속이 따뜻했다. 누구의 온기인지 알 수 없었다. 엄마, 그녀를 벌주고 싶으면 벌줘. 근데 엄마 마음 다치지 않는 쪽으로 결정해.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내 편이 아니어도 내가 내 편이 되길 바란다. 그는 고개를 깊게 숙였다. 엄마가 내 편이어서 내가 버텼던 것 같아. 나는 문 앞에서 그를 안아주지 않았다. 대신 어깨에 손을 얹었다.
어른과 어른의 인사처럼. 밤이 되었다. 라디오를 켰다. 낮은 피아노 선율이 흐르고 디제이가 말했다. 오늘의 사연, 용서는 나를 위한 선택일까요? 상대를 위한 선택일까요? 나는 웃었다. 둘 다. 혼잣말이었지만 방이 대답하는 듯 고요가 부드러워졌다. 남편 사진 앞에 촛불을 하나 켰다. 여보, 나 잘했지? 불꽃이 흔들리다 길게 섰다. 장롱을 열어 빈 칸을 한 번 더 바라보았다. 그 자리는 이제 어떤 물건으로도 채우지 않기로 했다. 비워두는 것도 소유라는 것을 오늘 알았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보았다. 내일 경찰서에 가면 어떻게 말할까? 처벌을 원하나요? 불원하나요? 변상은 받으셨나요? 예, 받았습니다. 하지만 상처는 아직입니다. 나는 눈을 감았다. 결정을 내일로 미루었다. 미루는 것이 도망이 아니라 성찰이 되도록 오늘은 나를 덮어주기로 했다. 창밖으로 초승달이 걸렸다. 달빛이 방 한가운데까지 들어왔다. 그 빛을 따라 숨을 고르게 쉬었다. 집이 숨을 쉬었다. 나도 숨을 쉬었다. 질문은 살아있고 답은 아직 오지 않았다. 그러나 확실한 것이 하나 있었다. 나는 돌아왔다. 그리고 문지기는 나다. 내일 나는 내 마음을 벌하거나 용서할 것이다. 그 결정이 나를 무너뜨리지 않도록 오늘 밤은 조용히 나를 껴안았다.